안녕하세요, 수아빠입니다. 아, 오! 자, 우리 해역에서는 거의 잡히지 않는 생선이었는데 요즘 아, 얼마 전에 제가 우연하게 저한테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그래서 유튜브를 찍었고 먹어보려고 했던 생선인데, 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사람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고, 어, 뭐 죽었던 사례도 있고 중독의 사례가 있어서 일본에서는 저기 먹지 않는다더라고요. 먹지 않는 걸 권고를 하고 있다더라고요. 그래도 식용은 되고 있는 것도 있고 뭐 그렇다고 나와 있는데, 뭐 조심해, 이거는 조심을 안 하면 안 되겠죠. 이거 참. 얼굴 주둥이는 앵무새를 닮았고 색깔은 이 이름처럼 파랑 비늘돔이라 갖고 그 파란색 지느러미 끝에 이 파란색 있고 무늬도 약간 약간 푸른빛이 나요. 끝에 꼬리 끝에 이렇게 푸른, 전체적으로 끝에 다 푸른빛, 이빨도 푸르고. 근데 이게 진짜 만약에 독이 있다고 그러면 제가 먹으면 안 되겠죠. 복어야 원래 워낙 제독 처리를 이제 하는 방법도 나와 있고 한데 이유는 전 모릅니다. 모래 말미잘이라는 뭐 그걸 먹이로 먹는데 거기에 있는 뭐 찾아보시면 되겠나, 파랑 비늘돔이거든요. 그 독을 몸에 체내에 축적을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못 먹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이빨도, 야, 다물어봐. 아이고, 야, 가만히 있어. 다물어봐. 뭐 걱정하시는데 요, 요 생선은 어 제가 지금 가게 장사를 정리하고 이제 끝내려고 하는 중이고, 나중에 락스나 뭐 일로 해갖고 소독을 다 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속살도 한번 보여주고 그래갖고 끝내야지. 어, 다 죽이고. 야, 근데 파란색이 들어가는 거는 대부분, 파란색이 들어가는 건 대부분 뭐 독이 있나 봐요. 파랑 뭐 파랑고리 문어, 파랑 비늘돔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다 그런 거 보니까 하얗게 됐죠. 하얗게 됐죠. 예, 생기는 잘 생겼고, 비늘도, 와, 비늘이 무슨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네. <laughs> 백 원짜리 동전만 해. 아, 이렇게 비늘을 한번 쳐봅니다. 속살이 어떤가 궁금해서 보려고.
와, 비늘치기 엄청 힘드네. 칼로는 치도 못하겠다. 와, 심장으로 피를 한번 빼볼게요. 심장을 이거, 이거 집게로 빼니까 확실히 편하게 빼네.
집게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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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 의료 장비 파는 데 가니까 팔더라고요. 어? 어, 동맥을 뺏겼다. 손으로 잡는 거 훨씬 편해. 피에 독이 있는지 어디에 독이 있는지 그 왜 거기에 자료가 안 나, 자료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에이, 술 먹다 보면 죽을라.
아이, 아이, 안 된다. 동맥으로 빼야 되겠다. 자, 이렇게 쓸개도 크네요. 쓸개에 축적하나? 쓸개에 축적하진 않겠지. 와, 창자가 간이 어마어마하게 크네.
그렇지.
간이, 간이, 간에 축적하나? 뭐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거 왜 안 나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동맥은 여기 있네. 동맥을 찾았으니까 피를 한번 빼볼게요. 와, 피가 나온다. 이래갖고 이제 먹을 수만 있다면, 피를 다 빼면 피만 싹 빠진다면 그거 할 건데, 맞죠? 맛있는 고기일 텐데 살이 참 맛있을 것 같아요. 겁이 나서 못 먹겠어요. 제가 혹시라도 먹진 않을 거니까, 버릴 거니까 한번 그래도 속살이 어떤가 궁금하니까 한번 보여만 드릴게요. 와, 속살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솔은 버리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오, 살 보세요. 살은 맛있어 보이죠? 예?
맛있던데, 먹고 죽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몸에다 축적을 한다니까 일본에서는 이제 식용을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권장을 한대요. 옛날에는 많이 먹었다는데 중독 사례가 생기고 그래서.
맛있던데.
살이 너무 좋은데. 아, 나 아닌 다른 사람한테 갔으면 그냥 썰어줘도 맛있다고 먹었을 텐데 버리고.
난 안 먹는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피를 또 제가 지금 뺐거든요. 예?
죽여야 될 사람들이 그거.
이게 뭐 튀겨서 먹는다 하더라고요. 튀겨서 회로 먹으면 맛은 있겠는데 열에도 이게 안 녹는 피가 뭐 보고
사시미, 사시미 좀 줄까? 회 좀 먹을래?
이렇게 살이 이렇습니다. 와, 좋네요 살이. 껍데기 벗겼을 때 속살, 등살은 어떤가 한번 봐야 돼. 칼을 안 갈아 놔갖고 그랬지. 진짜 동네 할머니 뜨듯이 떠봐야 돼.
괜찮지?
아, 살, 등살도 상당히 좋은데. 아이, 먹었으면 맛있을 뻔 했는데. 골로 가자. 골로만 안 갔으면 맛있을 뻔 했어요. 아이. 자, 요런 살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뭐 복어처럼 뭐 그걸 해야 된다. 일본에서도 없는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뭘 해야 된다 이런 게 없- 없는 것 같아요. 개념이. 그래서 뭐 제독 처리를 잘하는 자격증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뭐 아직까지 그런 게 없으니까 혹시라도 이게 경매장에 있다 보이면 그냥 웬만하면 혹시라도 중매인들 경매장에 있던가 아니면 낚시로 잡았을 때 먹지 마세요. 버리세요. 저도 버릴 거라서. 어, 감사합니다. 어, 소독은 깨끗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